자, 오늘 저녁에 저희가 이제 다니엘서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 다니엘서 이제 지금까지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보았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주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믿음, 그 믿음의 행동들을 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고, 그죠? 바벨론 왕의 꿈을 해석하고, 그 다음에 벽에 쓰여진 글씨를 해석하는 그런 내용을 주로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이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꿈을 꿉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다니엘이 꿈을 꾸는 게 아니고 다니엘은 다른 사람이 꾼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런데 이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꿈을 직접 꾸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요, 다니엘이 다른 사람이 꾼 꿈을 해석을 해줘요. 아주, 아주 기똥차게 잘 알아맞추면서 해석을 아주 잘해줍니다. 그런데 이 고민하는 사람은 누구였어요? 고민하는 사람은 그 꿈을 꾼 사람들이 고민을 했죠. 그죠? 다니엘은 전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 꿈을 알아맞혀줬어요. 그런데 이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꿈을 꾸는데 꿈을 못 알아맞혀요. 다니엘이 꿈을 못 알아맞혀요. 거기다가 고민을 해요. 왜? 꿈을 못 알아맞추니까. 그래서, 어, 고민하고 염려하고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을 봅니다. 아주 어려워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는요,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우리가 잘 알아요. 동화책에, 어린이 성경 동화책에도 나오고, 그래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아주 잘 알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잘 몰라요. 아마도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들의 이야기가 오늘부터 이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니엘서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일 장, 일 장부터 육 장까지를 우리가 알지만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우리가 잘 모르는데, 사실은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일 장부터 육 장도 중요하지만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왜? 여기는 하나님의 예언을 담고 있어요. 밑, 밑, 앞으로 장차 일어날 일을 여기에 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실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어, 이제 당해야 되는 거예요. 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했을까요? 다니엘과 같은 믿음, 세 친구들과 같은 믿음으로 이제 칠 장부터 십이 장 사이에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할 텐데, 굉장히 큰 난관을 당할 텐데 그 난관을 이겨내라고, 이겨내라고 이 순서를 이렇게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어려워요. 그리고 또한 무서워요. 오늘 읽은 이야기도 사실은 어렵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보면, 오늘부터 이제 봅시다. 오늘 보면, 어, 다니엘이 꿈을 꿉니다. 처음으로 꿈을 꾸는 거예요. 이전까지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다니엘이 꿈을 꾼 적이 없어요. 그런데 칠 장에 들어와서 다니엘이 꿈을 꿉니다. 언제 꾸죠? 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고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여기 보면 벨사살 왕 때 꿈을 꾸었습니다. 벨사살 왕 때 꿈을. 이 벨사살은 바벨론의 맨 마지막 왕입니다. 그죠? 여러분, 이 칠 장과 비교되는 똑같은 내용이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옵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때 꿈을 꿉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시작되는 해에 꿈을 꿉니다. 그리고 이 칠 장은 벨사살 왕 원년에 꿈을 꿉니다. 여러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떠오르는 별입니다. 그죠? 그 바벨론 제국이 이제 번성하기 시작하는 그런 때입니다. 번성하기 시작하는 때에 그 꿈을 꾸어, 꾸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벨사살은 뭐예요? 바벨론 왕이 이제 바벨론 제국이 내리막길에 이제 패망하기 직전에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내려오는 그 와중에서 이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하십니다. 그래서 비슷해요. 이게 비슷합니다. 이게 짝이 딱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이 장에는 무슨 내용이 나와요? 다니엘서 이 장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죠? 다니엘이 꿈을 꾸는데 두 개를 꿈을 꾸죠. 하나는 무슨 꿈을 꿔요? 큰 신상을 꾸죠. 큰 신상을 꿉니다. 근데 그 신상의 머리는 금으로 돼 있고, 여기는 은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동으로 돼 있고, 맨 밑에는 철과 흙으로 되어 있는 큰 신상을 꾸죠. 이 첫 번째 꿈이었어요. 두 번째 꿈은 뭐였어요? 하늘에서 아주 큰 돌이 날라오더니 그 큰 돌이 뭐예요? 이, 이 신상의 발을 가격해가지고 두들겨 패가지고 신상이 와르르 무너지고 와르르 무너지고, 그 다음에 그 돌은 그 돌은 엄청나게 커지는 산으로 변하는 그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세상 제국이 무너지고 세상 제국이 무너지고 결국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는 그런 꿈을 꾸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오늘 칠 장에도, 칠 장에도 그 꿈은 크게 두 가지예요. 그 꿈의 그 꿈은 크게 두 가지예요. 자세하게 보면 네 가지, 다섯 가지지만 그 꿈을 자세히 그 보면 크게 두 가지예요. 그 첫 번째가 뭘까요?
큰 바다에서, 큰 바다에서 짐승들이 나옵니다. 그 짐승이 몇 개가 나와요? 네 개가 나와요. 짐승이 네, 네 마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마리 짐승. 여러분, 신상이 몇 개로 되어 있어요? 신상이 머리 하나, 은 하나, 동 하나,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예요? 철과 흙으로 되어 있다고 그러잖아요. 철. 그래서 이제 네 개로 되어 있어요. 네 개의 제구로 머리와 가슴과 그 다음에 허리와 그 다음에 맨 밑에 무릎, 종아리, 발까지 이루어지는 이 네 개로 이루어진 하나의 신상을 봤습니다. 그런데 칠 장에는 네 명의 네 마리의 큰 짐승의 꿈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결국엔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연결되어 있어요. 그죠? 연결되어 있어요. 그 자세한 이야기들은 이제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가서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가 있어요. 뭐 이 장에서 뭐가 나왔어요? 큰 돌이. 큰 돌이 날라오더니 뭐예요? 그 신상에 발을 두들겨 패가지고 신상이 와르르 무너지게 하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뭐가 나와요? 그래서 뭐가 나와요? 하늘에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에 항상 계신 분이 나오고, 항상 계신 분이 나오고, 그 항상 계신 분과 함께 또 누가 나와요? 또 누가 나와요? 인자 같은 분이 나와요. 그 인자 같은 분, 인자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사람 같은 분이 나와요. 사람 같은 분이. 아니, 사람이면 사람이지 무슨 사람 같은 분이야. 짐승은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사람 같은 분이 나와요. 그 사람 같은 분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나라와 권세를 받아요. 그죠? 하나님 나라와 권세를 받아서 그 나라가 영원하는, 영원하는 그런 내용을 이제 오늘 보게 됩니다. 꼭 돌 같은 거죠. 그 돈이, 돌이 철을 부서뜨려 가지고 엄청나게 커지는 것과 같은 그런 비슷한 내용이 오늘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면에서 이 장과 칠 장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꿈과 관련된 해석을 보는 건 아니고 꿈의 내용을 잠깐 보게 될 것입니다. 꿈의 내용을 잠깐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뭘 봐요? 뭘 봤어요? 꿈을 꾸고 환, 에?
목소리가 안 나온대요. 목소리가 안 나온대요, 목사님.
목소리가 안 나요?
네. 이게 왜 그럴까요?
요게, 요게, 요건데. 그거 잘 꼽아요.
들리나?
꿈을 꾸고, 잘 들려요? 잘 들리십니까?
아, 들린대요.
어, 들려요? 어. 자, 꿈을 꾸고, 꿈을 꾸었는데, 여러분, 갑자기 이제, 어, 뭐예요? 환상을 보았다 그랬잖아요. 꿈을 꾸고 환상을 보았습니다. 사실, 꿈속에서 환상을 본 거지요. 꿈속에서 환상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좀 더 자세히 풀어봅시다.
큰 바다를 보게 되었어요. 그죠? 큰 바다가 보여요. 큰 바다를 보게 되었는데 하늘에서 큰 바람이 몰려와요. 그죠? 큰 바람이 몰려오면서 바다를 보게 되는데, 여러분, 바람, 바다에 바람이 불면 어떻게 돼요? 파도가 치죠. 그죠? 파도가 쳐요. 파도가 치고 폭풍우가 몰아닥쳐요. 그 폭풍우가 몰아닥치는데 네, 네 짐승이, 네 짐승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 짐승이 뭐예요? 첫 번째 짐승은 사자 같다고 그랬어요. 사자 같은데 뭐가 있어요? 독수리의 날개가 있어요. 여러분, 사자는 짐승의 왕이죠. 엄청나게 무서워요. 그죠? 그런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어요. 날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빨라요. 여러분, 엄청나게 무서운데 빠른 거예요. 그런데 뭡니까? 그런 모습, 모습을 한 것이었는데 문제는 날개가 뽑혔어요. 날개가 있었는데 그 날개가 뽑혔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못 가는 거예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려가야 되는데 빨리 못 가는 거예요. 날아가지 못하고 뿌리가 남, 날개가 뽑힌 것입니다. 날개가 뽑혔어요. 어? 그런데 날개가 뽑히긴 뽑혔는데 어떻게 해요? 이번엔 사자가 어떻게 했어요? 딱 두 발로 선 거예요. 원래 발이 네 개잖아. 엎드리잖아. 그런데 발로 딱 선 거예요. 얼마나 엄청나 무서운 거죠. 이게 딱 잡아먹으려고 딱 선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짐승이에요. 엄청나게 무섭죠. 그죠? 어? 사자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를 가졌다간 그 날개는 뽑혔는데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그런 짐승의 꿈을 꾼 것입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짐승은 곰과 같은데, 두 번째 짐승은 곰과 같아요. 사자도 무섭지만 곰도 무서워요. 그런데 이 곰과 같은데 뭐 했어요? 한쪽이 들려 있어요. 한쪽이 들려 있어요. 이렇게 딱 들려 있는 거예요. 딱 들려 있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뭡니까? 입 사이에, 입가에, 이 곰의 입가에 뭐가 있어요? 갈비, 갈빗대가 물려 있어요. 갈빗대가 뭐예요? 고기, 뭐, 고기 뜯어먹는, 고기 뜯어먹는 거죠. 그죠? 고기 뜯어먹는 갈빗다리 딱 물려 있는 거예요. 몇 개가? 세 개가 딱 물려 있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워요. 그죠? 얼마나 무서워요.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또 무슨 소리가 들려와요? 그 곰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곰아, 더 많은 고기를 잡아먹어라. 결국 지금까지 잡아먹었는데, 고기를 잡아먹었는데 더 잡아먹어라 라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짐승만큼이나 무서운 짐승이에요. 세 번째 짐승, 또 다른 짐승은 육 절에 나오는데요. 표범과 같은 것이는데, 뭐 같아요? 표범. 표범과 같아요. 표범도 무서워요. 아주 그냥 캄캄한 밤에 보면 그의 눈빛이 엄청나게 무서워요. 그런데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거기에는 날개가, 새의 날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표범은 엄청나게 빠른데 날개가 있으니까, 날개도 있으니까 날아다닐 수 있어요. 엄청나게 빨리 갈 수 있겠죠? 어? 꼭 사자 같아요. 사자가 독수리의 날개를 가진 사자같이 빠르고 그 다음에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그런데 그 짐승에게는 뭐가 있어요? 머리가 네 개가 있단 말이에요. 머리가 네 개가 있어요. 머리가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짐승은 힘을, 권세, 힘을 받았어. 힘을 가지고 있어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 짐승도 무서운 짐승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짐승. 여러분 칠 절에 보면 네 번째 짐승이 나오는데 이 네 번째 짐승은 뭐요? 무슨 뭐같이 생겼는지 몰라. 뭐같이 사자같이 생겼다, 표범같이 생겼다 이런 얘기 없어. 그냥 뭐가 나와요?
뿌리만
어? 무서워요. 여러분 네 번째 짐승은 무섭고 놀랍고 매우 강하다고 그랬어요. 아주 무시무시한 거예요. 굉장히 강력해요. 그런데 이, 이 짐승은 뭐가 있어요? 쇠로 된 이빨을 가지고 있어요. 이빨이 뭐, 뭘로 됐다고? 쇠로 됐어요. 그러니까 잡아먹는 것마다 다 와지작와지작 다 씹어먹어. 다 씹어먹어가지고 뭐예요? 다 가루로 만들어 부셔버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고 다 부셔버려요. 거기다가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먹다 남은 건 어떻게 해요? 발로 팍 밟아요. 발로 팍 밟으면 빠져나올 수 있어요? 빠져나올 수 없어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무시무시한데 거기 걸렸다만 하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 짐승은, 네 번째 짐승은 세 번째와 달리 뭐가 있어요? 뿔이 열 개가 있다는, 뿔이 열 개가, 열 개가 달려있는 뿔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그 뿔들 가운데서 또 뭐가 나와요? 작은 뿔이 거기서 딱 나오는데, 작은 뿔이 거기서 그 사이에 나타나더니, 그래요? 그죠? 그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뿌리까지 뽑히고, 뿔이 열 개가 있었는데 그 열 개 중에서 세 개가 딱 뽑혀버리고, 그죠? 뽑혀버리고, 그리고 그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사람의 눈들이 딱 작은 뿔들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입이 있어가지고 그 뿔들에는 입이 있어가지고 또 말도 하더라는 거예요. 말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네, 네 짐승에 관한 꿈이었어요. 도대체 이 꿈이 뭘까요, 도대체? 뭘까요? 그런데 또 있다 보니까 또 꿈을 꿉니다. 또 꿈을 꾸는데 구 절, 내가 보니 왕좌가 놓였고, 여기 보면 이거 아마 이것은 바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에 관한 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이번엔 하늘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늘에 왕좌가 놓여 있는, 왕좌가 뭐예요? 자리죠. 좌석입니다. 좌석이 딱 놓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좌석이 한 개가 놓여 있는 게 아니고 좌석이 여러 개가 놓여 있는데 거기에 누가 계셨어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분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옛적부터는 오래오래 전부터 계신 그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이죠. 당연히 옛날부터 오래오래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이 항상 계신 분이 거기에 딱 앉아 있었는데 그의 옷은 하얗고, 그지? 하얗고 그의 머리털은 어떻게 해요? 깨끗한 양털 같이 생겼고, 그리고 뭐예요? 그가 앉은 자리는 불꽃이 바짝바짝바짝 나고, 그쵸? 그리고 그의 바퀴는 뭐예요? 타오르는 불이, 밑에서는 뭐예요? 타오르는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그런 모양의 꿈을 꾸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무서울까요? 짐승도 무서운데 이 인자 같은 이분도 굉장히 무서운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뭐예요? 불이 그의 입에서, 그 앉아 계신 그분의 입에서 뭐가 나와요? 불이 불이 강처럼 흘러나와 가지고 흘러나와요. 그리고 그 주위에는 엄청나게 많은 엄청나게 많은 천천의 병사들, 군사들이, 천사들이 딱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을 펴놓고 그 책을 가지고 심판하는 그런 모양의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이 꿈이 이어집니다. 무슨 꿈을 꿔요? 십일 절 보니까 그때 내가 또 꿈을 꿨는데 작은 뿔이, 그 작은 뿔은 네 번째 짐승일 거예요. 네 번째 짐승에게서 나오는 그 작은 뿔이 큰 소리로 말을 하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다니엘이 꿈을 꾸면서 그 말하는 그 네 번째 짐승을 쳐다보고 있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 네 번째 짐승이 죽었다는 거예요. 네 번째 짐승이 죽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짐승이 죽은 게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가 죽은 게 아니고 네 번째 짐승이 죽었다는 거예요. 죽었어요. 그래서 죽은 다음에 그 시체가 어디 돼? 그 타오르는 불 가운데 집어 던져졌다는 거예요. 던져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이 절에 보니까 남은 짐승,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짐승이겠죠? 네 번째 짐승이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세 개의 짐승이 어떻게 해요? 세 개의 짐승이 권세는 빼앗겼으나 생명은 보존되어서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한 시기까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제 꿈이에요. 그 다음에 또 꿈을 또 꿔요. 또 계속해서 이 연속해서 꿈을 꾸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뭐예요? 인자 같은 분이. 인자 같은 분이 누굴까요? 누구예요? 아마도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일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인자 같은 분이 사람은 아니에요. 사람은 아닙니다. 사람 같은 분이에요. 그죠? 사람 같은 분. 그럼 천사인가요? 천사일 수도 있어요. 천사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인자 같은 분이 하늘 구름을 타고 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왔어. 그 누구한테 갔죠? 바로 항상 계신 분, 그 하나님에게 인도가 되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뭘 받아요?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이제 받아요. 그죠? 나라를 받아요. 그리고 모든 나라와 백성들과 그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그 인자 같은 분에게 엎드려서 그분을 섬기게 되는 그런 꿈을 꿨어요. 그리고 그 인자가 받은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예, 뭐예요? 다니엘이 무슨 꾼 꿈이에요. 그 꿈이 무슨 꿈일까요? 무슨 꿈일까요? 그건 이제 다음 주에 보기로 하고, 다음 주에 우리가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가는 다음 주에 우리가 보기로 하고, 다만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여러분 분위기를 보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꿈을 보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사실은 마지막 부분, 마지막 꿈의 마지막을 보면 기분이 좋아요. 왜요? 인자 같은 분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내려와서 어때요? 나라를 받아요. 그죠? 나라와 권세를 받아요. 그리고 짐승은 어떻게 돼요? 네 번째 짐승은 죽었어요. 그죠? 네 번째 짐승은 죽었어요. 그리고 그런데 세 번째, 세, 세 짐승도 살아있기는 살아있는데 힘은 별로 없어요. 힘은 없어요. 그런 걸로 보면 꿈은 좋아요. 꿈은 좋은 것 같아요. 다니엘이 그 꿈을 꾸고 나서 기분이 좋아야 될 텐데 기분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실제로는 기분이 매우 안 좋았어요. 매우 안 좋았어요. 십오 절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매우 고민이 된 거예요. 이 꿈을 꾸고 난 다음에 매우 고민이 됐어요. 매우 걱정이 됐어요. 염려가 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 꿈을 꾸고 난 다음에 다니엘이 고민하고 염려가 되고 마음속에 막 번민이 생겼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 짐승이 워낙 무서웠거든요. 이 짐승이 워낙 무서웠기 때문에, 네 짐승이 워낙 무서웠기 때문에 고민이 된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뒤에 보겠지만 네 번째 짐승이, 네 번째 짐승이 아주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우리가 대보겠지만 다니엘은 네 번째 짐승에 대해 특별히 관심을 가집니다. 짐승이 네 개인데 네 개의 짐승 중에서 특별히 네 번째 짐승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많이 생각을 합니다. 짐승의 기세는 꺾였고 그리고 또한 무서웠지만 어쨌든 간에 다니엘은 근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맺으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꿈의 큰 틀을 보시면, 꿈의 큰 틀을 보시면 어때요? 짐승이 아무리 무섭고 무서워도, 무섭고 무서워도, 어? 잔인하게 생겼고 공격하고 그리고 강하고 빠르고 무서워도 결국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죽게 되고 힘이 빠지게 됩니다. 힘이 빠지게 돼요. 그리고 누가 이겨요? 하나님이 이기시고 영원히 계신 분이 이기시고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리고 사람 같은 분이 나라를 가지게 됩니다. 결국 인자 같은 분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강하고 이 세상이 아무리 무섭고 우리를 심란하게 아주 무섭게 공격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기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세상의 모든 짐승들이 들고 일어나서 하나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없는 겁니다. 시편의 이 편에 보면, 시편 이 편에 보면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과 세상의 모든 제국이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합니다. 야, 하나님 어디 있냐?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하나님은 하늘에서 그 대적하는 세력들을 웃기는 놈들, 니네들이 아무리 큰 소리 치르고 까불어봤자 이놈아, 내 놈의, 내 놈아, 내, 내 손바닥 안에 있는 것이다 이놈아, 그러는 것처럼. 그래서 시편의 이 편에 뭐라고 해서 그 왕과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왕에게 엎드려라. 만약에 그 왕과 하나님에게 엎드리지 않으면 너희들은 죽게 될 것이다. 이것이 시편 이 편의 예언인 것입니다. 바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이 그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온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심판을 베푸십니다. 세상 권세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그 세상 권세는 일시적인 것이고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기는 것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세상 제국은 흘러갑니다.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세상 제국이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 세상 제국, 영원한 제국이 있나요? 하나님을 향해서 큰 소리 치는 제국이 있나요? 없습니다. 아무리 세력이 센 제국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일본 제국도 있죠. 영국 제국도, 영국 대영 제국이 있습니다. 대영 제국도 있습니다. 여러분, 러시아 제국도 있습니다. 러시아 제국도 있습니다. 여러분, 대일본 제국도 있습니다. 대일본 제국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이라는 제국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제국이 어떻게 합니까? 다 흘러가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적대하고 힘이 세서 큰 소리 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짐승하고 비교되는 게 있어요. 네 짐승과 비교되는 것이 뭐예요? 인자 같은 분입니다. 이 네 짐승은 아주 무서워서 사람들을 죽이고 공격하고 잡아먹습니다. 그죠? 잡아먹어요. 온 세계를 지배합니다. 다스립니다. 통치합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사람 뭐예요? 협박을 하고 그리고는 벗겨먹습니다. 하지만 인자 같은 분을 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인자 같은 분은 어떻게 합니까? 약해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같은 분은 약해요. 도대체 이길 수 있을까? 저 네 짐승을 상대로 해서 이길 수 있을까 싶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약하, 약하게 보이는 그 인자 같은 분이 강하게 보이는, 무섭게 보이는 그 짐승을, 짐승을 무너뜨리고 이기십니다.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겉으로 약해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약해 보여도, 겉으로는 약해 보여도 속은 강할 수 있습니다. 겉은 강하게 보여도 속은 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맨 마지막의 승리자는 바로 인자 같은 분입니다. 영원히 계신, 옛적부터 계신 분과 그리고 인자 같은 분입니다. 그 인자 같은 분이 결국에는 이깁니다. 이겨요. 이것이 다니엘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서 이제 칠 장에부터 시작해서 십이 장까지 보겠지만 총체의 결론은, 전체적인 결론은 뭐냐 하면 바로 칠 장에 오늘 나와 있는 내용과 같듯이 인자 같은 분이 이긴다는 거예요. 인자 같은 분이 이긴다는 거예요. 세상 제국의 힘이 세더라도 결국 하나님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그죠? 코로나도 지나가고 이 세상 제국도 지나가고 우리 인생도 지나가요. 영원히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